거지 키우기 버그반을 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럭키패쳐를 깔아줍니다. 거지 키우긴 저는 했는데요. 수정된 파일로 아래에서 두 번째 누르고 기다려주세요. 꽤 많이 기다려야 됩니다. 그냥 방법을 알려드리 하면은 뭐였지? 그거 파일 머시기 하는 거 있는데 그건 누르고 설치 삭제 그거 누르고 삭제하고 설치하면은
영훈아, 똑바로 해놔.
네.
아, 이거 네가 한 거 다 치우라고.
이렇게 하면
아, 왜 다 엉망을 해놨는데. 빨리 치우라고.
세 가지입니다. 아이템 밑으로 가면 원래 이렇게 안 됐고 계속 사면 이렇게 돼요. 아 맞다. 이거 다 이렇게 하면 안돼. 제가 1428개가 있는데 이걸 사면 1938개가 됩니다. 이걸로는 할 게 없으니까 그냥 이거 사고 그걸 대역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.